안녕하세요, 고승빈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를 해볼 거예요. 네, 쿠키런입니다. 아무튼. 음. 일단은 오면은 떼틀질 해야 돼요. 별로 안 해서 바뀌지도 않았네. 어. 어. 얜 조합이 없었나 까먹었네. 맞다, 쿠키 바꾸자. 어디더라? 어? 쿠키말즈, 쿠키말즈. 쿠키, 쿠키, 쿠키말즈. 퓨어크림이었나? 아무튼 이건 조합이고. 가자. 으, 살려줘, 살려줘. 그래, 넌 쿠왕을 해라. 쿠왕, 쿠왕, 쿠왕. 넌 아웅을 해라. 우와! 어, 어, 어. 또, 잠깐만. <laughs> 살았다, 살았어. 저기, 자, 잠깐만, 왜 여기서. 하, 하, 너굴. 넌 이거를 해. 어, 뭐였다, 나도, 낙엽. 너 뒤에 있는 그거 떨어지는 애였나? 어, 낙엽 맞네. 이건 쿠키멀즈 세상인가? 아니네. 바다의 요정 구출하는 그거였나? 카카오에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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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이따가 쿠키의 도전도 합시다. 이어날리기요. 이거 아니야. 바꿔. 바꿔, 바꿔. 근데 레전더리보단 레전더리 업그레이드 안 하면은 에픽이 더 좋아요. 에픽도 업그레이드 안 하면은 에픽도 안 좋고 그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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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고요. 네, 푸사가를 업그레이드하고 하겠습니다. 근데 푸사가 많은 펫이 없는데. 음, 푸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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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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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사가 푸사가 더 끼고 자세히. 어, 보유하지 않고 있다. 너는 껴야 돼. 어? 있었는데 이상하다? 여기 있다. 자세히 왜 봐? 아, 자몽아, 가자! 공을 원하겠다고! 말이 이상한데? 가자. 김할자 안녕! 잠깐만. 어. 어? 뭐지? 홀랄랄라. 따. 어? 체력 회복, 체, 체, 어. 체력 회복, 체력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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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! 이다 점프 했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. 점프인가, 그냥? 물고기 잡냐. 네. 그래서 뭐요? 점. 으아, 라면 저기 있는데요! 여기서는 바다요정 플레이. 와호! 뭐가, 뭐가 안녕. 네. 뭐. 자. 다음엔 천연나무인데 천연나무는 안 돼요! 파도야 몰아쳐라. 어. 어우, 수정 있었는데 뭐, 뭐, 뭐지? 먹었나? 방금 방어막을 쓴 것 같아요. 수상한 방어막이요. 네. 더, 더. 뭐야 돼? 어, 둘 다 먹었다. 뭐야? 어? 어?
자, 자석을 먹고, 뭐지? 점프를 하고, 고래를 지나서, 해초도 지나서 고래를 타고, 무지개 곰젤리 물굴, 물굴잼을 먹으면서 파도를 치네. 오, 좀 많이 달렸는데? <laughs> 이거는 사 편으로 나뉩니다. 떼탈출은 사 편으로 나뉘어요. 알았나요? 내라고 말한 것 같으니 그냥 하죠. 음. 안녕. 나 일로 와. 삼 편 아니면 사 편으로 나뉠 텐데. 오, 개, 카, 파, 파, 파핑카티. 오케이. 이 편으로 나뉩니다. 이 편으로 나뉩니다. 이 편으로 갑니다. 오늘의 영상은.